네, 사부작 팬츠입니다. 칠 번 제품 사부작 팬츠, 뒷밴딩 되어 있고 밑단에 돗도 되어 있습니다. 색상 영그레이 카키 있고요. 지금 보시는 색상이 카키 색상이에요. 사이즈는 오, 육, 육, 칠, 칠 나옵니다. 가격은 십사만 사천 원입니다.
자, 바지 한번 같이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딸들. 킴키키 김민희 저기요.
아주 서로서로 다들 반겨주시네요.
음. 자, 이게 영그레이 칼라 딸들, 영그레이고요. 자, 이렇게 영그레이 칼라 사이즈는 오오 육육 칠칠 나와요. 아주 편해요. 자, 사부작 사부작 그 느낌이 완전 사부작은 아닌데 그냥 그냥 아주 그냥 어, 소소하게 사부작거리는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 소재는 얇은데 자, 구김이 거의 없는 디자인이야, 딸들. 자, 이렇게 해서
와, 핏이 너무 예뻐요.